사람이 저렇게 화점을 두자 컴퓨터는 깜짝 놀랄 만한 수를 두는데요. 그것은 바로 아무 곳에다가도 두질 않습니다. 예, 바로 한수 쉼을 선택을 했는데요. 그러자 흑은 이제 이렇게 뒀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점 바둑이 됐죠. 그런데 너가 놓고 싶은 대로 둬봐 이거예요, 컴퓨터는. 그 다음에 이제 소목을 둡니다. 자, 이렇게 됐는데요. 자, 바로 뭔가 사람이 이렇게 두려고 하는데 또 이 상황에서는 위로 바깥으로 안 막고 아래로 막나 봐요. 뭐 이렇게 됐는데요. 그러자 이렇게 사람은 둡니다. 이쪽을 이제 하변을 신경 쓰겠다고 하는데 뭐 바로 33파고요. 뭔가 거북이 걸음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묘한 게 바둑에 지금 백에 한수 쉼을 했는데 전혀 그런 느낌이 두점 바둑이라는 느낌이 안 들어요. 그냥 맞바둑 같습니다. 참 신기하게요. 그쵸? 그러니까 이 바둑이란 게임이 정말 묘한 게임입니다. 그래서 여기로 오니까 아주 이겼습니다, 이런 제스처를 취해버려요. 그러니까 흑이 여기 둔 것은 나중에 이런 데 가까이 다가가서 이런 거 뒷맛을 노리겠다 이건데요. 아예 그냥 튼튼하게 둬버립니다. 이게 집 지을 테면 지어봐 이거죠. 자, 그리고 이 박정환 정석인데요. 이건 박정환이 이렇게 많이 두죠, 진짜. 박정환 정석인데, 예, 이 컴퓨터가 아예 신경을 안 씁니다. 이 모양이 굉장히 큰데 본인 그냥 딱만 심시티 하고 있어요. 자, 이제 지키고요. 원래 이렇게 되면 기존의 바둑 이론은 흑이 굉장히 활발하다, 흑이 굉장히 좋다 이런 건데요. 지금 백이 다 엄청 얘가 단단하고 모양도 넓으니까 딱히 흑이 좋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붙이니까 또 여기를 한번 끼우는데요. 그렇죠? 여기까지 쓱 넘어가니까 백이 집이 은근히 많습니다. 여기 뭐 한 이게 다 삼선으로 넘어가긴 했지만 이게 이렇게 연결이 되니까 대충 뭐 봐도 40집 정도 되는데요. 게다가 또 여기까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흑의 이 세력이 넓긴 넓은데 엷은 것도 많아가지고 집이 얼마큼 되느냐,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흑은 계속해서 그래도 이 흑도 프로이기 때문에 만만치 않죠. 백 모양을 최대한 견제를 하면서 본인의 이 모양을 넓혀갑니다.
근데 정말 너 두고 싶은 대로 다 두세요. 나는 그냥 my way입니다 이거예요. 그냥 백은 다 자기 것만 튼튼하게 지켜놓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기사들이 이런 식으로 정말 많이 두는데 이 권법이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이게. 그죠? 흑은 뭐 화가 나서 이제 최대한 넓혔습니다. 그러자 특공대 한번 퐁당. 예. 그러니까 이게 기존의 바둑 이론과는 전혀 다른 거죠. 예. 흑 모양은 이렇게 넓은데 아예 튼튼하게 이제 집을 지키고, 예, 퐁당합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이런 식으로 막상 두면은 사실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만 집을 짓고 여기만 조금 지면 이기거든요. 사실 얘를 잡을 필요 없이. 근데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지금. 자, 그래서 일단 여기 집을 지키려고 하는데요. 백이 한 칸 뛰고, 예, 이 공격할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장대 형태로 만들어라 이거죠. 그래야 이제 집이 잘 안 나고 돌이 무거워지니까 백이 여기 있으면 흑이 이런 식으로 지으려는 겁니다. 여기다 그냥. 그럼 여기 한 40집 만들 수 있죠. 그럼 여기 나오니까 여기 한 7집 있는데 그건 여기로 이제 충분하고 나머지 잘 공격을 해서 내가 엷은 부분을 튼튼하게 만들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흑이 뭐 나중에 이런 거는 선수로 듣거든요. 그러니까 엷어 보여도 그다지 엷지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를 이제 확 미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당황스러운 거죠. 기세상은 나와 끊고 싶은데 이게 축입니다, 지금. 예, 그쵸? 그래서 이렇게 두고요. 이렇게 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흑은 가볍게 선수를 하려고 했는데 이 흑돌 3개가 뭔가 무거워졌어요. 뭐 튼튼해졌다고도 할 수 있는데 지금 여기저기 이렇게 터진 곳이 많기 때문에 흑이 바빠졌습니다. 어느 순간인가 갑자기 바둑이. 근데 이제 여기를 끊어갔고요. 예, 그러자 백이 이 한 점을 또 움직이기 시작해요. 야, 진짜 사람 이게 맛이 가는 거죠, 진짜. 예. 여기 뭐 하려는 건지 도대체 모르겠는데 이 한 점 거 한 점 움직이면은, 자, 이건 맞고요. 붙입니다. 이제 백의 계획이 들어왔죠. 여기를 하나 선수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한 점을 잡고 싶었던 거예요. 자, 그러자 흑이 여기를 뒀고요. 근데 백은 급하지가 않습니다. 그냥 차분하게, 예, 이 흑 석점을 또 잡아요. 보통 이런 식으로 되면은 흑이 성공이라는 게 이제 보통의 바둑이 이론이거든요. 여기 세 개 좀 약간 좋지만 이거를 다 먹었다, 백을. 그러니까 얼마나 큽니까? 그런데 이 백 넉 점이 잘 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좀 적게 먹으려고 하면 먹을 수는 있는데 이런 데서 날라오고요. 또 뭐 이런 데 붙이고 깨지고 뭐 여기저기 깨지다 보면은 백이 여기가 아까 한 40집 됐으니까요. 또 불어날 수도 있고요. 여기도 한 15집 되죠.
그리고 여기에 흑집이 잘 되느냐인데 그것도 확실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흑은 일단 최대한 넓혔고요. 그러자 사실 여기서 이제 백이 곤란해 보입니다. 얼핏 보기에. 용감하게 들여다봐요. 이걸 이서라 이거죠, 이제. 자, 흑은 반발을 했고, 예, 나와 끊어버립니다. 나와 끊어버려요. 그러니까 뭔가 이상해졌어요. 지금 바둑이 벌써. 예. 그리고 흑이 여기를 있으니까, 예, 백이 늡니다. 이렇게 되니까 여기 한 점 살리는 것과 뭐 여기 뛰어드는 수, 예, 해서 또 이걸 백이 한 점 살리면 젖히는 것까지 남아있죠. 예. 여기에서 흑이 더 이상 이 흑을 잡은 프로가 견디를 못하고 이제 기권을 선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아마 짜증이 났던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내가 바둑을 두는데도 내가 져? 하고, 예. 그러니까 참 바둑이 정말 신기하죠. 초반에 백의 한수심을 컴퓨터가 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둑이 의외로 만만치 않다가 흑이 약간 좀 무리하니까 한순간에 그냥 딱 아웃이 됐어요. 그쵸? 야, 그래서 이 진짜 두 점 바둑 컴퓨터한테 두 점으로 이기도 정말 쉽지 않은 시대인 것 같습니다. 예, 이 프로가 이렇게 바둑이 좀 약간 허무하게 졌다고 해서 저보다 절대 약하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 점에는 거의 뭐 이기는 게 이제 거의 좀 있으면 불가능하다 이런 말이 나올 것도 같아요. 이 컴퓨터 발전 속도가 워낙 빨라가지고 그렇죠. 한 3점 정도 되면 이제 해볼만 하고 2점은 거의 이길 수가 없다. 예. 그러니까 이 바둑 정말 정말 쉽게 끝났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